안녕하세요, GOODSHOP입니다. 이번에는 삼성전자가 새롭게 출시한 갤럭시 스마트태그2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갤럭시 스마트태그2는 통신 기능이 없는 열쇠나 반려동물 등에 부착해 위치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모바일 액세서리입니다. 스마트태그는 실종 치매 환자를 찾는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마트태그를 착용한 치매 환자가 길을 잃었을 경우 가족이나 보호자가 스마트폰으로 위치를 추적하여 신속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전거 도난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스마트태그를 자전거에 부착하면 도난 시 스마트폰으로 알림을 받을 수 있고 도난된 자전거의 위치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해외여행 시에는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외여행 중 길을 잃었을 경우 스마트태그를 사용하여 위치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지에서 도난당한 물건을 찾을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 갤럭시 스마트태그2는 실종 치매 환자 가족과 자전거 이용자, 해외여행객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출시된 갤럭시 스마트태그2는 NFC 기반의 새로운 편의 기능과 향상된 배터리 수명, 방수방진 기능 등으로 더 똑똑하고 안전하게 소중한 것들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태그2의 가장 큰 특징은 NFC를 탑재했다는 점입니다. NFC란 Near Field Communication의 약자로 근거리 무선통신 기술입니다. NFC를 이용하면 스마트폰과 스마트태그2를 가까이 대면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태그의 분실 모드를 활성화하면 분실물을 습득한 사람이 스마트폰을 스마트태그에 NFC tagging하면 사용자가 입력한 연락처와 메시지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분실물을 찾을 확률이 높아지고 습득자와 손쉽게 연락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태그2는 Campus View라는 새로운 모드도 지원합니다. Campus View는 스마트싱스 파인드에서 제품의 현재 위치의 방향과 거리를 화살표와 숫자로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기능은 초광대역을 지원하는 갤럭시 스마트폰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UWB란 Ultra Wide Band의 약자로 초고속 데이터 전송과 정밀한 거리 측정이 가능한 무선통신 기술입니다. UWB를 이용하면 스마트태그와의 거리와 방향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공항에서 가방이나 휴대폰과 같이 가까이 있지만 어디 있는지 모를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항에서 가방을 잃어버렸을 때 스마트폰의 스마트싱스파인드 앱을 통해 가방과 스마트폰의 거리와 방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방이 가까이 있으면 스마트폰의 화면에 가방의 위치가 표시됩니다. 가방이 멀리 떨어져 있으면 가방의 방향을 따라 가방을 찾을 수 있습니다. UWB는 공항에서 물건을 찾을 때뿐만 아니라 집안에서 물건을 찾을 때나 실종자를 찾을 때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갤럭시 스마트태그2는 반려동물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산책 모드를 통해 경로, 시간, 거리 등을 측정하고 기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 식수, 휴식 등 다양한 활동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반려동물의 체계적인 건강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태그2는 디자인과 내구성도 개선되었습니다. 메탈링을 적용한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하기 편리하고 IP67 등급의 방수 방진으로 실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작 대비 2배 이상 향상된 배터리는 일반 모드에서 500일, 절전 모드에서 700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태그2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으며 삼성 공식 가격은 36,300원입니다. 그 밖에 조금 더 저렴하게 파는 온라인 마켓에서도 빠르게 품절이 되고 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태그2는 NFC 탑재를 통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차별화된 고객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태그2는 저렴한 가격으로 소중한 사람과 물건을 지킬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실종 치매 환자를 찾거나 자전거 도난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이며 해외여행 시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사항은 상세 페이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Your own destiny.